안녕하세요. 조재팔입니다. 엊그젠가 누가 이 농지에 대해서 물어봅니다. 천안 육 개 이천이십이 타경 일공칠오오사 논입니다. 논. 논인데 이렇게 경지정리가 됐어요. 그래서 논이 뭐 꼭 필요하다. 그래서 물어봅니다. 이분은 이 공유자 관계 때문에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. 공유자 우선 매수가 들어오면 어떡하느냐, 그리고 지분을 낙찰받았을 때 사용은 어떻게 하느냐, 뭐 이런 등등을 얘기하길래 뭐 공유자와 협의가 된다면 모를까, 협의가 되지 않는다면 뭐 공유를 분할 소송해서 지분을 해소해서 뭐 전체를 경매에 넣어서 지분을 해소하는 방법. 그런데 이분은 지분을 낙찰 받았을 때 어떻게 사용하느냐, 또 어떻게 처리하느냐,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질문을 합니다. 뭐 농지 자체는 괜찮습니다. 괜찮은데 지분이라서 좀 꺼림칙하다. 그래서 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뭐 지분을 낙찰받고 일부 뭐 사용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고, 만약 그 협의가 잘 되지 않는다면 지분을 해소해야 되겠죠. 그 해소 방법에는 현물 분할, 청약을 해서 현물로 분할하는 방법과 전체를 경매에 넣어서 지분 비율대로 돈으로 배당을 받는 방법, 형식적 경매를 통해서 그 두 가지 방법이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그럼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요. 이렇게 말씀하세요. 그래서 어, 어, 그 지분 물건은 뭐 그렇게 처리하는 수밖에 없다. 이렇게 했더니 뭐 약간 뭐 관심이 떨어지는 듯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. 자, 그래서 이 물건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자 합니다. 사천이백이십 점 구 평방미터 중 천사백칠 평방미터입니다. 삼분의 일 지분이죠. 보통 통상 농지가 지분으로 나오는 경우는 뭐 대부분 상속이죠. 요것도 상속입니다. 윗대 어른, 뭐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그 자식들이 상속을 받았습니다. 삼분의 일씩 상속을 받았습니다. 그중 한 사람 지분이 경매에 나왔습니다. 전체 면적은 사천이백이십. 평수가 괜찮죠? 사천이백이십이면 사천이백이십 곱하기 영 점 삼공이, 평수로는 천이백칠십육 평입니다. 평수가 좋죠? 보통 한 천 평, 천이백 평, 큰 평수가 좋습니다. 그런데 감정금액은 칠천칠백삼십팔만 삼천삼백오십 원인데 현재 최저가는 삼천칠백구십일만 팔천 원입니다.
감정금액 대비 사십구 퍼센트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죠? 감정금액은 십팔만 천팔백십팔 원인데 절반 가격이면 한 구만 원 정도 됩니다. 개별 공시지가 한번 봅시다. 통상 농지의 경우 개별 공시지가는 그 농지의 시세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잡혀 있습니다. 통상 그렇습니다. 일반 대지와 다르게 농지는 시세와 개별지가의 괴리가 크다. 자, 공시지가, 개별지가가 삼만 칠천팔백 원입니다. 곱하기 삼 점 삼공오팔, 평당으로 따지면 십이만 사천구백오십구 원입니다. 현재 최저가는 개별 공시지가보다 저렴합니다. 굉장히 저렴하죠? 그리고 농업진흥구역의 농지입니다. 이렇게 딱딱 뽀개져 있는 농지는요, 요놈이나 요놈이나 요놈의 요놈의 시세가 거의 똑같습니다. 만약 이 동네 시세가 평당 십팔만 원이다. 그럼 뭐 코너 땅은 뭐 이십만 이런 거 없습니다. 다 농사 짓는 용도이기 때문에 뭐, 뭐 위치는 크게 상관없습니다. 물론 동네에서 멀리 떨어진 농지라면 조금 저렴하겠죠. 그러나 동네에서 이렇게 멀지도 않고 해서 뭐 요놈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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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놈은 좀 싸겠죠. 조그만 논은 좀 쌉니다. 평당 단가가. 이렇게 큼지막한 논들은 뭐 가격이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한번 답사를 가서 시세 조사를 해보시면 제가 보기에는 대략 한 십팔만 천팔백 원, 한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. 여기 시, 그 매매 사례도 있네요. 매매 사례. 거래 시점이 삼의 구 번지는 십일만 원. 삼의 구 번지는 십일만 원. 삼의 구 번지가 어딥니까? 한번 볼까요? 삼의 삼, 삼의 팔, 삼의 구가 어딨어? 삼의, 삼의 사, 삼의 사, 오, 육, 칠, 구 여기 있네요. 이건 좀 낄 따랐네요. 낄 따라 농지입니다. 요놈이 평당 십일만 원. 굉장히 저렴하게 팔렸나요? 삼의 구 번지는. 그럼 이의 사 번지 십구만 구천구백이십구 원. 이의 사 번지를 잠깐 봅시다. 요건 좀 특수관계인과의 거래가 아닐까 싶기도 해요. 자, 요 이의 사 번지 잠깐 봅시다. 이의 사 번지는 어디에 있습니까? 어, 이거 어딨어? 칠, 육, 삼십일. 자, 여기가 삼의 삼 번지고 이의 사 번지 한번 봅시다. 이 다시 사 번지.
그 옆이네. 그죠? 요, 요게, 요게 지금 경매 나온 삼의 삼 번지고 삼의 삼 번지. 그죠? 삼의 삼 번지. 푸른 뭐, 뭐, 창고 비슷한 여기 있습니다. 삼의 삼 번지. 이의 사 번지 한번 찾아볼까요? 삼의 삼 번지, 이의 사 번지. 여기 삼의 삼 번지였죠? 바로 건너편입니다. 건너편. 요것이 이의 사 번지입니다. 자, 다시 아까 매매 사례를 보면 가장 인접한 땅이죠. 이의 사 번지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에 십구만 구천구백이십구 원, 대략 이십만 원에 매각이 됐습니다. 그렇죠. 이의 사 번지와 삼의 구 번지는 바로 붙어 있습니다. 다시 이 지도를 보면 요놈이 경매에 나온 삼의 삼 번지, 요놈이 이의 사 번지, 요놈이나 요놈이나 똑같죠? 똑같은데 요놈은 십구만 구천 원 대략 이십여만 원에 매매가 되었고, 요놈은 현재 평당 구만 원이다. 자, 이놈을 어떻게 처리하느냐. 지분을 해소하자면 방법은 공유물 분할 소송밖에 없죠. 공유물 분할 소송을 하게 되면 판결은 두 가지 유형으로 납니다. 측량을 해서 평수만큼 분할하는 방법, 또 하나는 전체를 경매에 넣어서 그 매각대금에서 경매 비용을 제한 금액을 지분 비율대로 돈으로 나눠 가진다. 두 가지인데 이런 물건은 백 퍼센트 경매를 넣어서 돈으로 나눠 써야 합니다. 농업진흥구역의 농지는 이천 평방미터 밑으로는 분할이 되지 않습니다. 그것은 농지법 제이십이 조에 있습니다. 농지법 이십이 조 한번 볼까요? 농지법 이십이 조를 보면 농지 소유의 세분화 방지, 잘게 쪼개지 말라 이 얘기입니다. 분할 후에 각 필지의 면적이 이천 제곱미터를 넘도록 분할하는 경우에 한해서 분할이 된다. 그렇죠? 요 경우 외에는 분할할 수 없다. 그러니까 이천 제곱미터가 넘도록 분할하는 경우 외에는 분할이 안 된다. 따라서 소송을 할 때 청구 이후에 현물 분할의 판결을 받더라도 그 집행이 불가하므로 뭐 현금 분할, 대금 분할을 해달라, 이렇게 소송하면 됩니다.
자, 다시 물건으로 돌아와서 이 물건은 쪼개지는 면적이 천사백칠, 이천이 안 되죠? 분할이 안 된다. 형식적 경매를 통해서 돈으로 나눠 써야 된다. 자, 지금 현재 금액이 삼천칠백구십일만 팔천입니다. 전체를 경매에 넣게 되면 요거의 세 배, 삼칠이 이십일, 삼칠 이십이, 뭐 이억 이천 정도 감정이 나오겠죠. 절반 정도의 금액에 낙찰이 되면 본전이 되겠죠. 그러나 이 정도의 농지를 전체를 경매에 넣게 되면 절대로 절반까지 떨어지지 않습니다. 지금 이 물건은 지분이기 때문에 절반 가격까지 떨어졌다. 뭐 절반 가격, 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지분 물건을 낙찰받았을 때는 전체를 경매에 넣죠. 넣으면 우리가 이걸 전체를 경매에 넣었을 때 자꾸 떨어진다. 떨어지면 배당을 받았을 때 손해보지 않을 금액 이상으로 입찰을 하죠. 통상 그렇죠. 방어 입찰이라고 합니다. 방어 입찰. 즉, 뭐 전체를 경매에 넣었을 때 감정금액이 예를 들어서 이억 이천이다. 그럼 보통 일억 이천, 일억 삼천은 방어적으로 입찰한다 그럽니다. 그보다 떨어지면 손해를 보니까. 자, 그런데 이제 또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. 공유물 분할 소송하고 판결을 받아서 경매를 넣어서 낙찰될 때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느냐. 뭐 통상 짧게 잡으면 일 년, 뭐 길게 잡으면 일 년 반 이렇게 걸릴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공유물 분할 소송하는데 뭐 바로바로 송달이 되면 빨리빨리 진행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한 오, 육 개월 잡고 또 판결을 받고 경매를 넣고 낙찰까지의 과정이 또 있죠. 그래서 경매 개시결정 등기가 나온 요것도 요 이천, 요거는 요것도 이천 작년 사건이죠. 그래서 통상 경매 개시결정이 떨어지고 첫 매각기일이 대략 육 개월 이상 걸립니다. 그렇죠. 육 개월 이상 되고 유찰되고 낙찰까지도 뭐 팔, 구 개월. 그래서 빠르면 일 년, 길면 일 년 반, 이 년 정도 걸립니다. 자, 그러면 야, 뭐 이 년을 길게 잡고 이 년을 기다려서 매각을 한다. 어? 그 무슨 이익이 있느냐 이거예요. 어? 뭐 금리를 따지고 또 뭐라 그래? 다른 데 투자했으면 얼마를 벌 수 있다. 기회비용, 기회비용 이런 거 따지면 영향가 없다. 그러나 이 년 재판을 하고 뭐 배당을 받거나 낙찰받는 과정이 이 년이라면 요 감정금액이 달라지겠죠. 이 년 지나면 토지의 가격은 오르게 됩니다. 여기 지금 감정가의 절반 가격인데 뭐 손해볼 일이 뭐가 있느냐 이겁니다. 조금 전에 봤듯이 요 땅이, 요 땅이 이십만 원에 팔렸다. 평당. 그런데 이 땅은 평당 구만 원이다. 아니 이건 경찰서 앞에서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물론 얼마에 낙찰이 될지 모르지만 현재 최저가 구만 원, 십만 원 선이라면 때려 죽여도 손해볼 일이 없다. 그리고 차근차근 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하고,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서로 협상이 되어서 뭐 내 지분을 팔든지 상대방 지분을 매수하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도 되고, 뭐 서로 협상이 안 되면 결국은 형식적 경매로서 끝이 난다. 그때 적당한 가격에 전체를 낙찰받든지 아니면 뭐 배당을 받든지. 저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농지 취득 자격증명은 요거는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농업진흥구역에 좀 제한이 있죠. 그건 뭐냐면 농업진흥구역의 농지를 천백만 미터 미만의 농지를 낙찰받았을 때 취득 목적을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 신청할 경우 그 경우는 안 된다. 그 외에 농업경영으로 신청을 하면 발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아주 저렴한 농지 하나 살펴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시기 바랍니다. 참 혹시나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제 경험상 토지의 경우는 잘 안 들어오더라. 예를 주택 같은 것이 지분이 경매에 나오면 우선 매수 들어올 확률이 높지만 땅은 그렇지 않더라 이겁니다. 땅은 세 사람이 공유로 있다가 한 사람 바뀌었다고 해서 뭐 특별히 뭐 우선 매수를 하고 하는 경우가 없더라. 그러나 혹시라도 공유자 우선 매수가 들어와서 낙찰을 받았는데 뺏겼더라도 제 욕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청구 금액이 구백이십만 칠천육백팔십 원이죠. 여기 압류가 있고 압류가 있습니다. 이 지방세 두 건은 금액이 얼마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치하의 우려도 있죠. 치하의 우려도 있습니다. 그러나 간혹 공유자 간 서로 협의가 되지 않아 매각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 중에 공유자 중에 일 인이 그냥 나는 배당을 받겠다. 에? 어차피 지분으로 보유하고 있어봤자 팔지도 못하고, 그러니까 경매 들어갔을 때 이번 기회에 뭐 빚 정리하고 그리고 배당을 받아 가겠다 해서 취하가 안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. 지금 현재까지 문건 접수 현황을 보면은 취하가 이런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공유자들 통지서 발송이 다 송달간주 송달간주 그럽니다. 그렇죠. 또 채무자는 또 폐문부재입니다. 폐문부재, 폐문부재. 그렇죠. 송달간주. 그래서 채무자도 지금 경매 들어간 사실도 모르고 있을 수도 있고, 공유자한테도 송달간주, 뭐 발송 송달이겠죠. 송달간주인 걸 보면 공유자에게도, 공유자들도 현재 경매에 진행되는 것을 알지 못할 수도 있다. 그러므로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도 안 들어올 수도 있고 취하가 안 될 수도 있다. 한번 시세조사도 해보시고 적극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좋아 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